자, 지금부터 이벤트 팩인 시월 십일일, 십일월 이벤트 조각 백팔십 개에서 획득할 수 있는 얼레 유레 포함 월드 레전드 top 사십오 인 팩 지금부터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바로 교환하고요. 육십구 번에서 말디니가 뜨셨다. 아우, 좋습니다. 자, 지금 받았고요. 이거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. 사십오 인 팩에서 저는 본캐가 셉첸 떴죠. 셉첸. 생각보다 극악의 확률을 자랑하는, 어, 이 팩인데요. 자, 일단은 거의 원래가 나온다고 생각을 해야 되고 원래로 가리게 할게요. 유래 떴으면 좋겠지만 바로 개봉하겠습니다. 지금 바로 까도 되죠? 철이님? 십억 이상이면 상타치라고. 아, 그 정도예요? 쓰리, 난 내만, 나만 안 뜬 줄 알았네. 투, 원, 고! 가자! 그래도 한 이십억 이상 띄우면 좋겠다. 십억만 이따 넘기다 생각하자. 자, 스탯은요? 구십일, 구십일, 오! 와, 이러면 진짜 잣됐는데? 구십사? 구십사? 펠레, 호돈신, 마라도나 세 개 중에 하나죠, 지금. 어, 이러면은 좀 내 예상이랑 다른데? 와, 진짜 설마 최소 펠레라고? 자, 일단 색깔 보, 와, 이거 미쳤네, 갑자기. 어, 이런 적 없었어요, 나도. 어. <laughs> 주인분, 나도 이런 적 없었어요. 이거, 이거 개꿀인데?
토니거터 별표님 한 개 땡큐 더블.
아우, 토디 버터링 한 개 감사합니다. 잘 받겠습니다. 야, 갑자기 구십사? 말이 안 되는데, 이거? 자, 제발 이렇게 되면 위에 흰색이었으면 좋겠네요. 어, 이왕 이렇게 된 거, 어, 갈색보다는 흰색. 아, 엄청난 기대를 한 느낌이라. 이렇게 되면은 뭐 나왔네요. 어, 공개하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. 와, 그래도 이게 어디야. 어, 진짜. 이거면은 원래 중에서도 상타치 아니에요? 그죠? 아, 나 이 정도면 만족할 듯. 아우, 축하드립니다. 근데 좀 약간 호나우두 뜰 생각하니까 조금 그렇긴 한데. 아우, 축하드립니다. 잘 쓰세요.